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조합픽은 VIP 가족방에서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5월 18일 KBO 국내야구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LG 대 KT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LG 선발 이지강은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5이닝 6피안타 3사사구 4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포심의 힘은 나쁘지 않았지만 변화구 제구가 잘 되지 않아 3개의 사사구를 내주었다는 점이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었다. 신인이고 경기 운영 능력도 뛰어나지 않은 만큼 오늘 긴 이닝 피칭은 기대하기 쉽지 않겠다. 이어서 KT 선발 고영표는 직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8이닝 5피안타 무사사구 1실점을 기록했다. 투심과 체인지업의 컨트롤이 뛰어나 무사사구 피칭을 펼쳐주었고 8이닝을 97구로 마무리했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이었다. 현재 4경기 연속 QS 플러스 피칭을 펼쳐주고 있는 만큼 오늘 준수한 피칭이 예상된다. LG 선발 이지강은 직전 경기 변화구 제구 약점을 드러냈었고 경기 운영 능력도 높이 평가하기 힘든 상황인 만큼 긴 이닝 호투를 기대하기 쉽지 않다. 반면 KT 선발 고영표는 최근 3경기에서 QS 플러스 피칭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오늘 호투가 예상된다. 그리고 어제 KT 타선은 한 번부터 6번 타선까지 모두 안타를 기록했고 특히 박병호가 어느 정도 감을 잡아낸 만큼 타선 경쟁에서도 밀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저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언더 또는 KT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삼성 대 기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삼성 선발 백정현은 직전 LG와의 경기에서 7이닝 3피안타 8삼진 무사사구 무실점을 기록했다. 포심, 체인지업, 슬라이더의 구위와 제구가 뛰어났고 피안타도 단 3개만을 내어주었다. 특히 팀 타율 1위의 LG를 상대로 이런 성적을 기록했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이었다. 지난 기아 원정에서 4이닝 3실점을 기록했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 무실점 피칭을 펼쳐주고 있는 만큼 오늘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된다. 이어서 기아 선발 이의리는 직전 두산과의 경기에서 4이닝 5피안타 4삼진 2실점을 기록했다. 올 시즌 전반적으로 구위에는 이상이 없지만 제구 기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아쉽다. 최근 3경기에서 5회를 채운 적도 없을 뿐더러 올 시즌 최다 이닝 피칭이 5.2이닝 밖에 되지 않는 상황이다. 지난 시즌 삼성전에서 1패 3.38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고 아직 제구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인 만큼 기대가 크진 않다. 기아 선발 이의리는 올 시즌 제구가 좋지 않아 긴 이닝 피칭이 기대되지 않는다.
반면 삼성 선발 백정현은 올 시즌 전반적인 흐름이 나쁘지 않다. 지난 상대전에서 부진하긴 했지만 당시에는 직전 키움전에서 퍼펙트 달성 직전까지 가면서 힘을 너무 쓴 여파가 있었던 상황이라는 점을 간과해선 안 되겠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NC 대 SSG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NC 선발 이용준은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5.2이닝 8피안타 6삼진 2실점을 기록했다. 올 시즌 등판 경기들에서 2실점을 넘긴 적이 없는 상황이다. 경기를 거듭할수록 경기 운영 능력이 좋아지고 있다. 다만 직전 경기 변화구의 힘이 좋지는 않았고 이에 8피안타를 허용했다는 점은 아쉬웠던 부분이다. 그래도 전반적인 흐름이 좋은 만큼 오늘 버텨내는 피칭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SSG 선발 박종훈은 직전 한화와의 경기에서 5이닝 7피안타 3삼진 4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1회에 흔들리며 3점 홈런을 허용했고 투구수 관리도 되지 않는 모습이었는데 2회부터 안정감을 되찾아 5회까지 버텨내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투구폼의 변화를 주면서 제구 개선을 최근 만들어냈고 지난 시즌 NC전 1승 1패 2.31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던 만큼 오늘 경기 안정적 피칭을 기대해 볼만하겠다. NC 선발 이용준이 버텨내는 피칭을 펼쳐줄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직전 경기 변화구가 맞아나간 장면이 마음에 걸린다. 따라서 오늘 SSG 타선이 이용준을 공략할 가능성이 낮지는 않은 상황이다. 물론 박종훈도 시즌 초반 기복을 보이긴 했지만 투구폼 변화를 통해 제구력을 잡아가고 있어 안정감 있는 모습을 기대해 볼만하다. 또한 두 팀 불펜의 객관적인 경쟁력에서 SSG가 전혀 밀리지 않고 타선에서도 SSG 타선의 감이 더 좋았던 만큼 SSG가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오버 또는 SSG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키움 대 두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키움 선발 안우진은 직전 NC와의 경기에서 7.1이닝 6피안타 7삼진 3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제구가 잡히지 않아 4개의 볼넷을 허용했다는 점은 아쉬웠지만 구위가 좋아 7.1이닝을 버텨냈다는 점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올 시즌 8번의 등판에서 7번의 QS를 만들어내고 있고 지난 두산원정에서도 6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바 있는 만큼 오늘 역시 준수한 피칭이 예상된다.
이어서 두산 선발 김동주는 직전 기아와의 경기에서 7이닝 5피안타 5삼진 무사사구 무실점을 기록했다. 포심, 슬라이더, 포크볼 컨트롤이 상당히 뛰어났고 이에 대비 첫 7이닝 피칭 달성에 성공했다. 6번의 등판에서 3번의 QS 피칭을 기록했고 지난 키움과의 홈경기에서 4이닝 1실점으로 버텨내는 피칭을 펼쳐준 바 있는 만큼 오늘 최소 버텨내는 피칭은 기대해볼 만하겠다. 두산 선발 김동주가 직전 경기 준수한 피칭을 펼쳐주긴 했지만 키움 선발 안우진의 객관적인 전력과 경쟁력에서 밀리는 건 사실이다. 또한 오늘 두산은 불펜 운영에 문제가 없긴 하나 이병헌과 홍건희가 2연투를 펼친 상황이라는 점은 다소 우려스러운 상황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한화 대 롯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화 선발 장민재는 직전 SSG와의 경기에서 5.1이닝 5피안타 6삼진 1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수베로 감독이 경질된 상황이었음에도 흔들린 기색 하나 없이 호투를 펼쳐주었다. 포크볼의 힘이 상당히 좋았던 점 역시 고무적으로 볼만했던 경기였다. 지난 롯데 원정에서 4이닝 2실점을 기록한 바 있지만 올 시즌 전반적으로 5이닝은 버텨내는 모습이 더 많았던 만큼 오늘도 버텨내는 피칭은 기대해볼 만하겠다. 이어서 롯데 선발 한현희는 직전 KT전에서 6이닝 4피안타 6삼진 무실점을 기록했다. 올 시즌 첫 QS 피칭 달성에 성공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다만 앞선 경기들에서 5회를 넘기는 것도 쉽지 않았었고 실점도 적지 않았다. 또한 직전 경기 상대 KT의 타격감이 좋지 않았던 덕도 어느 정도 봤던 경기였다. 따라서 오늘 직전 경기 반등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일단 두 선발 중 더 안정감이 기대되는 쪽은 장민재다. 한현희가 직전 경기 준수한 피칭을 펼쳐주긴 했지만 올 시즌 전반적으로 부진했었다. 또한 오늘 경기 불펜과 타선의 힘에도 한화가 더 유리한 상황이다. 오늘 한화는 불펜 구성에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인 반면 롯데는 이연투 여파로 김상수와 구승민이 등판하기 쉽지 않은 상황이다. 오늘 불펜 경쟁에서는 한화가 앞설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어제 한화 타선의 집중력도 나쁘지 않았기에 타선 경쟁에서도 한화가 밀리지 않을 수 있을 것이다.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오버 또는 한화 승리를 추천합니다.